안녕하세요. BMW 카몬의 김찬호 주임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유일한 로드스터 차량이죠. Z4 차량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면을 보시게 되면 BMW 상징이라 할 수 있는 kidney 그릴이 자리 잡고 있고, 지금 차량 같은 경우는 세로형 그릴이 적용되어 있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로형 kidney 그릴이 적용되어 로드스터만의 스포티한 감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측면부를 보면 가장 먼저 클래식한 long nose short deck 비율이 강조되며 5 spoke wheel과 air breather가 더욱 스포티한 이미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후면부를 보시게 되면 L자형 rear lamp가 장착되어 더욱 차량이 커 보이는 효과가 있으며 dual 머플러와 디퓨저가 더욱 공격적인 느낌을 주고 있어 도로 위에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디자인이 되었습니다. 실내로 들어왔는데 제 키가 188, 네, 대한민국 남자 키고는 좀 많이 큰 편이긴 합니다. 네, 그런데도 지금 공간 한번 보시겠어요? 들어와 봐주세요. 네, 지금 보시게 되면은 legroom이랑 네, 헤드룸 같은 경우도 지금은 뚜껑을 열어놓은 상태인데도 네, 여유가 좀 있어요. 내부 공간도 보시게 되면은 네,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. 네, 이 차를 키가 크셔서 못한다, 덩치가 커서 못한다, 그거는 네, 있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실내의 경우에는 기존 디자인하고 크게 변함이 없이 12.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0.25인치 네, 터치스크린이 탑재되어 시인성이 뛰어나며 버킷 타입의 스포츠 시트가 장착되어 고속 운행에서도 운전자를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. 네, 영상을 촬영 중에 현장에서 상담이 들어와서 영상 마무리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. 예, 영상보다는 고객분이 우선이니까요. Z4 차량을 짧게나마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네, 우측 상단에 제 번호가 있거든요. 연락 주시면은 신속 정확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